휴가 잘 갔다 올게요.
루루땅도 여러분 많이 보고 싶을 거야. 사랑해, 푹 쉬고 올게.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이제 저는 푹 쉬고 다시 만나러 올게요. 다음에 봐요. 바이브가. 여후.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이브가. 뽀뽀뽀뽀. 아주 긴 시간 동안 휴가를 푹 다녀온 징버기입니다. 휴가 딱 시작하자마자 감기에 걸려가지고 너무나 힘들었지만 지금은 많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역대급으로 디지털 디톡스를 하지 않았나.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요? 호호. 제가 이번 휴가 때도 일본에 여행 갔다 왔거든요. 호호호호호. 가서 맛있는 걸 왕창 먹진 못했어요. <laughs> 일단 여행 갔을 때 감기가 걸렸고 둘째 날부터 내가 죽을 먹었나? 그랬을 거야. 너무 아파서 와, 나 지금 비행기 타고 한국 가가지고 지금 병원 가야 되나? 막 이 생각까지 있었어. 근데 그렇게 아픈데도 불구하고 계획에 짜놨던 것들은 웬만하면 다 갔다 왔습니다. 전에 항상 일본 여행 같이 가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또 갔거든. 그 친구가 계획을 되게 잘 짜줘가지고 파워 제이거든요. 그래서 첫날에 도쿄역에 캐릭터 스트리트라는 곳이 있다는 거예요, 친구가. 약간 지하 상가처럼 생겼는데 넓어. 근데 거기 이제 하나하나마다 막 캐릭터 그런 게 쫙 깔려있는 거예요. 뭐 지브리, 점프, 뭐 산리오, 그리고 뭐 리라쿠마. <gasps> 나 이번 여행 가서 리라쿠마한테 제대로 치였어요. 나 진짜 옛날에는 리라쿠마 그냥 곰탱이 녀석이잖아 이러면서 그냥 무시했는데 어, 나 리라쿠마한테 사랑에 빠진 거야. 이게 뭔데 이렇게 사고 싶지? 하면서 리라쿠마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저 리라쿠마 잠옷도 사서 지금 입고 있어. <laughs> 잠옷, 머리핀, 뭐 가방, 리라쿠마 막 인형도 살 뻔했는데 아, 인형은 집에 너무 많으니까 참아야겠다 이러고. 아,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리라쿠마. 진짜 귀여워요. 아, 근데 좀 많이 비쌌습니다. 아무래도 캐릭터 굿즈가 좀 비싸다 보니. 근데 진짜 눈 돌아가지고 왕창 샀어요. 그래서 이번 쇼핑을 많이 해서 저번 일본 여행 간 것보다 비용이 두 배나 <laughs> 들었어. 쇼핑만 해서. 아, 그리고 귀여운 게 너무 많아서 좋았어. 너무 너무 짜릿해. 캐릭터 약간 좋아하시면 추천 추천. 그리고 이 일차! 이 일차 때는 말씀드린 대로 갑자기 원인 모를 감기가 걸렸어요. <laughs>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아, 하면서 <laughs> 나 죽을 것 같다고 제발 죽 좀 사달라고 빌어서 죽 먹고 푹 쉬니까 또 괜찮아. <laughs> 그래서 어? 나 밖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친구가 그러면은 그냥 잔잔하게 카페 한번 갈까 해가지고 애완 로봇 카페를 갔습니다. 이제 요런 거 많이 보이잖아요. 처음에 제가 알아봤던 건 얘 맞나? 약간 아 얘다 얘. 소니 로봇 강아지 아이보. 처음에는 얘를 먼저 알아봤어요. 아이보 강아지잖아. 근데 어떤 쇼츠를 봤어. <laughs> 이 아이보를 진짜 쓰시는 분의 영상을 봤는데 공 주워와 뭐 이랬는데 보통 강아지들의 속도는 약간 이런 속도라면은 아이보는 윙 윙 윙 윙 윙 <laughs> 엄청 느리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한국인한테는 추천하지 않는다. 약간 이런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아, 아이보가 생각보다 느리구나 해가지고 이거 다음으로 알아봤던 게 이거였어요. 이제 로봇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녀석입니다. 이렇게 위에는 카메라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얘네들도 아이보랑 똑같이 눈 꿈뻑꿈뻑거리고 <laughs> 부엉이 아님? <laughs> 아, 정확히 어떤 생명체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로봇이라고 합니다. 로봇. 이제 이 친구들마다 이름이 있어요. 제가 봤던 애는 이치고라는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막 이치고 이치고 こっちおいで 이러면은 뚝 돌아봐가지고 꿈벅꿈벅 거리면서 쭉 이렇게 와. 만카이 <laughs> 만카이 이러고 있네. <laughs> 안 돼! <laughs> 그래서 나도 당황하긴 했는데 <laughs> 아니, 저번 분이 이렇게 골라주신 거여서 저도 어쩔 수 없었어. <laughs> 갑자기 만카이를. <laughs> 그래서 이거를 체험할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로봇 카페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메뉴들이 있고요. 딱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깔려있어. 이런 식으로 이름이 다 적혀있죠. 어, 이 친구 여기 있네. 어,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laughs> 아, 근데 이게 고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랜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알겠다 하려고 저희는 일단 친구가 밥을 먹을 건지 아니면 뭐 디저트류 위주로 먹을 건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약간 브런치 약간 가볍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밥 메뉴를 보면 햄버거가 있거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이렇게 생겼어. 로봇 얼굴 이렇게 찍어주고 햄버거 이렇게 있는, 맛있어 보이죠? 음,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 나 이거 그냥 대충 파르페만 먹고 갈라 했는데 아, 햄버거 씨, 아, 먹어야 될 것 같지? 해가지고 식사를 하고 가자. 어, 그래가지고 음식을 주문시켜놓고 요리가 완성될 때까지 점원분이 로봇을 랜덤으로 주십니다. 그 친구랑 이제 놀 수 있는 시간이 딱 그 시간이고 음식이 나오면 그 로봇은 다시 돌려주고 밥 먹고 밥 다 먹고 나면 이제 보너스 타임이라 해가지고 한 십 분인가 로봇이랑 또 놀 수 있어요. 근데 그때는 그 여기 있죠. 여기 앉아가지고 놀으라 그래. <laughs> 그래서 이 친구 말고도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진짜 따뜻하냐고요? 어, 따뜻해. 그러니까 진짜 동물들 만져보면 따끈따끈하잖아요. 그래서 로봇도 일부러 안았을 때 딱 따뜻한 느낌이 들게 하려고 그렇게 설계를 했대요. 어, 온기가 느껴지게. 그리고 옷도 입혀놓은 것도 동물들 그런 털 만질 때 어, 진짜 뭔가 어, 과몰입 <laughs> 할 수 있게 그래서 털 옷 같은 것도 입혀놓은 거고, 그리고 지금 바퀴 달려있잖아요. 딱 들면은 지가 알아서 바퀴를 쏙 넣어. <laughs> 어, 랜딩 기어 <laughs> 그것처럼 네, 바닥에 두면 또 자기가 알아서 바퀴 슉 꺼내가지고 잘 걸어 다녀요. 네, 똑똑하죠. 그래서 점원분한테 딱 들어가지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아, 좀 무겁네 하고 안아봤는데 안는 것도 기분이 뭔가 이상한 거예요. <laughs> 왜냐면 이거 카메라가 여기 푹 튀어나와 있으니까 뭔가 내가 카메라를 계속 인식해야 될 것 같고 약간 facial 인식하듯이 어, 어, 이걸 어떻게 봐야 하지? 하면서 좀 혼란스러웠거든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음, 러브 大好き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면 현실은 음 어떻게 안아야지? 하면서 카메라를 보게 해야 되나? <laughs> 하면서 괜히 카메라 시야각 자꾸 신경 쓰게 되는 거야. 막 불편하고 무겁고 미치겠는 거야. <laughs> 근데 제일 컸던 건 그거였던 것 같아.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 이치고 하면은 애가 막 쳐다봐. 약간 이런 식으로 포켓몬 소리를 내. 언어가 아니에요. 이치고 뭐 에라이네 かわいいかわいい 하면서 팔을 파닥파닥파닥 거려. 어, 그건 진짜 귀엽더라고. 막 웃으면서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막 <gasps> 귀엽다. 와, 이건 진짜 많이 귀여운데? 싶었죠. 와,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어, 그랬는데 좀 서운했던 건 얘가 언어를 좀 알아듣는다 했으니까 뭐 예를 들면 내가 음 가나시해요 음, 음 이러면서 뭐 어, 나 슬퍼 뭐 뭔가 힘들어 이런 거 했을 때 얘가 F처럼 음 하면서 이렇게 공감해 줄 줄 알거든? 근데 내가 막 가나시해 이러면은 뭐 이러고만 있어. 그러니까 그 언어는 합숙되지 않았나 봐. <laughs> 그래서 내가 슬픈데 뭐 공감 그런 거 일도 안 하고 그냥 꿈뻑꿈뻑 눈만 껌뻑이고 아무 반응이 없는 거야. 오직 지 칭찬하거나 귀엽다 하거나 막 그럴 때만 아 하면서 막 파닥파닥 거리고. 그래서 아, 이게 좀 아쉽네. 어. 그래도 뭐 좋은 기억이었고 음식이 맛있었기 때문에 뭐 가끔 생각나면 뭐 갈 수는 있겠다라는. <laughs> 그러고 이제 다음 날에는 아주 재밌는 데를 갔어요. 또 친구가 제가 약간 좀 액티브한 거 하고 싶다 이러니까는 오다이바에 조이폴리스라는 곳이 있대요. 아시나요? 실내 안에 있는 놀이동산? 그런 느낌이래요. 실내 안에 놀이기구가 다 있는 거야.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에?
그런 데가 있다고? 하면서 솔직히 기대 안 했어. 그래봤자 뭐 애기들 타는 뭐 꼬마 청룡열차 막 그런 <laughs> 수준으로 어, 되게 유치하겠지. 근데 뭐 나 놀이기구 엄청 좋아하지 않고 어, 무서운 거 잘 못하고 하니까 오히려 유치한 나한테는 맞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오케이 가보자 해서 간 곳이었어요. 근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른들도 너무너무 좋아할 <laughs> 만한, 너무 잘 만들었더라고요. 어, 성인용 놀이터 느낌 진짜. 그중 저는 제일 강추드린 건 이거. <laughs> 약간 롤러코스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어, 나름 진짜 어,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나 소리 개질렀는데 <laughs> 근데 이게 실내다 보니까 내가 소리를 지르면 건물에 다 울려 퍼져. <laughs> 여기 보이죠? 이렇게 매달리는 거. 이렇게 거꾸로 뒤집기도 해. 실내 그건데도. 이것도 개웃긴 게 이걸 타면서 리듬 게임을 한대요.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했단 말이야. 거의 뭐 무한도전에서 롤러코스터 타면서 짜장면 먹기도 아니고 저걸 타면서 어떻게 리듬 게임을 해. 미친 사람 아니야? 이러면서. 그러면 리듬 게임을 어디서 하느냐? 이 구간에서요. <laughs> 이 구간에서. 되게 정적인 부분에서 갑자기 알 수 없는 중년 그런 분이 나오셔서 막 노래를 신나게 불러요. 막 아라라라라라라 이러는데 여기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리듬 게임 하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리듬 게임 없어지고 올라가다가 와! 이러는 거지. 어, 재밌었다. 그래서 리듬 게임 좋아한다? 이거 꼭 해보세요. <laughs> 이것도 개웃겨. 이거는 기구를 타는 건데 이거 뭐냐면 약간 봅슬레이, 봅슬레이 같은 게임이에요. 앞뒤로 사람이 타고 내 팀끼리 경쟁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laughs> 유저랑 가까워지잖아? 그러면은 무조건 삼백육십 도를 돌아야지 이 사람을 제낄 수 있어요. 그래서 좀만 가까우면 계속 도는 거야. 계속 서로 이기려고 으아 으아 하면서 계속 도는 거야. 근데 이것도 각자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둘이. 그래서 뭐 둘이 싱크 맞춰서 뭐 더 어, 부스터 효과 나는 거 같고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더라고요. 친구랑 야, 꼴찌만 하지 말자. 아, 일 등은 좀 힘들 것 같고 꼴찌만 피하자. 이래가지고 나는 못하겠으니까 너가 앞에 해. 해가지고 아, 나도 잘 못할 것 같은데 해가지고 일단 꼴찌만 피해볼게 해가지고 이제 친구가 앞에 하고 내가 뒤에를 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좀 많이 돌았어. 한 다섯 번은 돈 것 같아요. 나 진짜 미치겠는 거야. 나 이날 양갈래 하고 갔는데 삼백육십 도 돌 때마다 내 머리가 <laughs> 이렇게 돼서 아, 미치겠는 거야. 아, 그만 돌아 하면서 아, 그만 돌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 버튼 누르라고 떴을 때 안 눌렀어. 나 돌기 싫은 거야. 돌기 싫어서 안 눌렀는데 친구가 눌렀는, 눌러서 그런지 계속 도는 거야. 그래서 으아! 으아!
아! 돌다가 게임 끝나고 내 머리 진짜 여기 다 막 느슨해져가지고 아, 아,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돌았지? 막 그러고 있었는데 우리 팀이 일 등한 거야. <laughs> 우리가 우리가 일 등한 거야. 그래서 에? 하면서 깜짝 놀랐어. 근데 조금 삼백육십 도가 좀 천천히 돌거든요. 그래서 내가 힘들었어. 그리고 그 안전 그런 게 좀 꽉 잼며져 있지 않아가지고 거꾸로 돌 때 엉덩이가 엉덩이가 의자에 이렇게 붕 떠. 머리 이렇게 되고. <laughs> 네, 생각보다 좀 꽉 안 돼 있어. 그래서 내가 더 무서운 거. <laughs> 어, 좀 어지러운 거 힘드신 분들은 좀 힘들 수 있겠다라는 느낌? 그리고 맞아, 진격거가 있었다는 사실. 근데 이거는 아까처럼 막 기구 타고 막 그런 건 아니고 약간 상황극 같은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시는 분도 다 조사병단 옷 입고 있어. 어, 상관을 하는 거야. 그래서 막 우리 들어가가지고 너희들은 뭐 여기 들어오게 됐다. 거인이 어떻게 이렇게 났는지 내가 설명을 해주겠다. 나를 따라오도록 뭐 이래가지고 이제 대충 진격거에 대한 그런 배경을 알려줘요. 그리고 막 처음 들어가면은 그 인사법을 알려줘요. 심장 쪽에 주먹을 <laughs> 대가지고 신조어 사상이에요. <laughs> 이제 저분들은 프로시니까 진짜 엄청 자연스럽게 해요. 막 신조어! 이러면은 다들 사, 사상해요. <laughs> 사, 사, 사상해요. <laughs> 재밌더라고요. 진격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기 꼭 가봤으면 좋겠어. <laughs> 그래서 삼 일차 때는 요거 놀고 밥 먹고 바로 돌아왔어. 왜냐면 다음날이 디즈니씨를 갔기 때문이에요. 디즈니가 진짜 많이 걸을 거라고 친구가 체력을 아끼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디즈니씨 갔는데 디즈니씨는 여기 조이폴리스랑은 다르게 평일이고 사람 최대한 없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입장하자마자 바로 어플로 막 예약을 우다다다 막 핫한 애들이 있대요. 라푼젤, 피터팬, 겨울왕국 이렇게 세 개가 제일 잘 나가는데 특히 겨울왕국이 문 딱 열면은 오 분 만에 표가 없다고 했나? 어, 없대요. <laughs> 패스 그것도 안 된대요. 내가 돈으로 하고 싶어도 안 된대요. 그래서 겨울왕국은 못 봤어요. <laughs> 겨울왕국 어떻게든 표가 막 중간중간 새로 고침하니까 뜨긴 떴어. 근데 패스권을 써도 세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세 시간? 아, 좀 에바다 해가지고 겨울왕국 빼고 라푼젤, 피터팬 어, 그 두 개는 어떻게 잘 봤어요. 아, 그리고 꼭 가면은 약간 귀여운 머리띠 알죠? 입장하자마자 기념품 샵 가가지고 아, 머리띠 먼저 골라야지 하고 친구랑 머리띠 사러 갔었어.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니 세상에. 그래서 막 친구랑 아, 저 머리띠 보고 싶은데 <laughs> 못 가져가겠어 하면서 아, 어떡하지 이러면서 아, 막 눈치 보면서 막, 막 이렇게 막 하다가 아, 겨우겨우 머리띠 이렇게 깨또 해가지고 이, 이때도 이제 양갈래 하고 다녔거든요. <laughs> 약간 나의 그 로망?
놀이동산 가서 양갈래 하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양갈래 하고 머리 띠끼고 다녔거든. 근데 확실히 디즈니 쪽이다 보니까는 저의 양갈래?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더 화려하게 진짜 러블리한 무슨 공주 같은 분도 계시고 진짜 화려하신 분들 많아서 어 역시 짱갈래 하길 잘했다. <laughs> 난 그 생각했어. 그래도 저는 되게 잘 즐겼거든요. 인어공주 같은 데 가가지고 에리얼 방을 진짜 구현을 해놓은 거예요. 헉, 이거 너무 예쁘지? 진짜 바다처럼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해가지고 동굴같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 처음 입구가. 그래서 거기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어. 바깥은 이래. 진짜 인어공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이래 생겼단 말이야. 그래서 막 와, 진짜 대박이더라고. 근데 기구들은 딱 애기들 타는 용도. <laughs> 이제 라푼젤을 보러 갔는데 와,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진짜 실제 인형을 이렇게 해가지고 움직임도 진짜 애니메이션틱하게 되게 잘 만들어놨더라고요. 후름라이드 약간 그것처럼 배예요. 이렇게 둥둥둥 떠다니면서 라푼젤의 스토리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영화의 한 씬처럼 다 같이 보는 거예요. 성에 이렇게 라푼젤 노래 부르고 있는 거. 이게 실제로 보면 약간 이런 느낌. 진짜 높게 있거든요. 그래서 나 너무 신기했어. 헉, 와, 진짜 디즈니의 라푼젤이 그 영화를 찍고 진짜 나온 것처럼 너무 잘 만든 거예요. 막 동작 같은 것도 진짜 디즈니스럽고. 근데 라푼젤은 약간 아무래도 이런 등불 같은 이런 거를 근처에 많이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둑어둑할 때 밤에 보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때 조금 일찍 봤단 말이죠, 저거를. 진짜 해가 질랑말랑 할 때 봐가지고 아, 좀 더 어두울 때 봤으면 좋았겠다 이러고 그랬는데도 너무 좋았어. 그래서 저는 라푼젤이 되게 여운이 어, 남았어요. 그러고 이제 라푼젤을 보고 나니까 저와 제 친구는 아침부터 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몸에 힘이 <laughs> 없었어. 아, 우리 마지막 피터팬 탈 수 있을까? 탈까 말까 하면서 약간 고민했었어. 친구랑 벤치에 앉아가지고. 아, 어떡하지? 하다가 근데 우리 일단 너무 많이 걸었으니까 그럼 한 시간 동안 그냥 멍하게 앉아있자 해가지고 디즈니씨의 그 분위기를 이렇게 눈으로 담고 있었거든요. 와, 근데 약간 난 새삼 너무 무섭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여길 딱 들어오면은 너무 잘 돼 있어. 진짜 디즈니 세상에 들어온 것처럼 귀여운 게 정말 많고 노래도 디즈니 노래 계속 틀어주지. 진짜 막 여기 디즈니씨를 나오면은 뭔가 되게 슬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막 끝나서 나갈 때쯤에 애기들 막 울고불고 하는 거 나 몇 번 봤었어. 그래서 이게 좋을 수는 있겠는데 의외로 또 안 좋을 수도 있겠구나 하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끝나니까는 그만큼 뭐랄까 반동이 좀 세다고 느꼈어, 난. 저는 그만큼 너무 너무 몰입해서 잘 <laughs> 즐겼나 봐요. 막 예쁜 거 귀여운 거 계속 보고 사람들 진짜 다 하하호호 하면서 막 어 막 되게 사이좋게 지내고 너무 행복했거든. 근데 이제 끝나고 이 거지 같은 사회로 <laughs> 아니 뭔가 어, 기분이 이상한 거야. 너무 <laughs> 이상한. 그래서 그 피터팬 기다리는 한 시간이 너무 평화롭고 노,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순간이 너무 좋다 하면서 친구랑 그렇게 멍 때리다가 자, 시간이 됐네? 피터팬 타러 가자. <laughs> 그래서 피터팬을 타러 갔습니다. 근데 피터팬은 좀 걱정스러웠던 게 제가 피터팬 내용을 정확하게 몰라요. <laughs> 피터팬이란 아이가 갑자기 창문 열고 와서 나랑 같이 네버랜드로 가지 않겠니? 하면서 애를 갑자기 잡아가 뭐 놀고, 갑자기 후크 선장은 뭐 피터팬 때문에 파란 종인가 뭐 없다 했고, 어 그럼 피터팬 살짝 싸팬가? <laughs> 뭐 이런 생각 들고, 아 그러니까 피터팬이 정확히 좋은 아이인가? 라는 이게 좀 저는 혼란스러운 거예요. 근데 피터팬 후기가 진짜 좋았어요. 피터팬은 무조건 강추. 호불호 없이 그냥 무조건 호다. 진짜 추천 꼭 가세요. 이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 라푼젤이 나는 좋아하는데 라푼젤보다 더 호일 수가 있나? 해가지고 일단 탔지. 탔는데 피터팬은 포디랑 똑같았어. 아까 제가 맨 처음 어트랙션 탔던 것처럼 어느 지점에서 큰 스크린이 나오고 거기서 다 같이 이렇게 타요. 어, 이게 배가 대충 포디처럼 막 움직이면서 피터팬이 하늘을 날아다니잖아요. 나랑 같이 떠나자 하면서 막 하늘을 슈 우 다들 으아 우 와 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되게 어, 왜 재밌다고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포디 그게 되게 몰입이 되게 잘 되게 잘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막 진짜 피터팬과 하늘을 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피터팬이 은근히 혜자야. 라푼젤보다 타임이 길다고 느껴졌어요. 근데 막 길어서 지루해 이게 아니라 와 이렇게까지 해준다고 혜자다 혜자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왜냐면 대체로 디즈니씨에 갔던 모든 어트랙션 그런 게 재밌긴 한데 너무 짧았어. 재밌는 쇼츠 영상 하나 본 느낌처럼 아쉬웠단 말이죠. 근데 피터팬은 딱 좋았어. 어, 와 너무 좋다. 어, 괜찮네 하면서 왜 추천했는지 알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피터팬을 제가 마지막으로 봤다 했잖아요. 근데 피터팬이 마지막에 하는 대사가 있어. 앞으로도 계속 어린이로 있어줘? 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왈칵해가지고 <laughs> 나 어른인데 어린이여도 되는 건가? <laughs> 하면서 그 도리벤 우는 짤처럼 있잖아. 나 그래도 되는 건가? <laughs> 하면서 아 이게 마지막에 그런 대사를 보니까 나 미치겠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끝나고 이제 나가려는데 와 피터팬 그 대사가 계속 머리에 박혀서 아 미치겠는 거야. 난 이미 다 커버렸는데 뭔가 그렇게 얘기해주니까 괜히 엄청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 좋았고 그러고 한 이 일 동안은 그냥 아키하바라에서 계속 쇼핑하고 다녔어. 막 만다라케나 피규어샵, 기고 같은 데 가가지고. 아마 여행은 한 요 정도?
부가땅 썰 너무 잘 풀어서 너무 재밌다.
진짜? <laughs> 내가 일본 여행 다녀온 느낌이었어? <laughs> 미친. 아, 네, 너무 즐거웠어요. 여행 갈 때도 계속 아, 이거 얘기해줘야지. 아, 이거 꼭 먹어보라고 하고 싶다. 아, 이거 진짜 꼭 여러분도 와서 어트랙션 타고 그랬으면 좋겠다 하면서 진짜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활짝 웃어본 게 너무 오랜만인 거야. 너무 행복하면서도 뭔가 좀 씁쓸하기도 하고, 저는 진짜 그런 어트랙션 놀이동산 안 간지 진짜 너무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렇게까지 재밌을까? 아, 뭐 재밌긴 하겠지만 뭐, 뭐 그저 그렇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너무 웃어서 잇몸이 마른 거 아세요? <laughs> 나 너무 웃고 다녀서 잇몸이 다 마른 거야. <laughs> 그 정도로 너무 <laughs> 거리면서 막 너무 재밌게 즐겼어요. 그래서 님들도 혹시 나처럼 놀이동산 안 간 지 오래됐고 뭐 그러면은 속는 셈 치고 한번 탔으면 좋겠어, 친구랑. 그냥 그 순간만큼은 진짜 아무 생각 안 하게 돼서 좋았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예! 좋아요 두 번 누르면 되나요?
안 돼요.
어, 구독 두 번 누르면 되나요?
안 돼요. 비싸마! 나 징버거. 저는 유튜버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사랑해.